여러분들이 직장인이시라면은 오늘 영상 꼭 보셔야 돼요. 직장인분들은 뭐가 가장 부족한가요? 아무래도 시간일 겁니다. 근데 저희가 이 시간을 늘리는 건 굉장히 어려워요. 근데 이 정해진 시간을 어떻게 잘 사용하는지는 여러분들이 하시기에 따라서 달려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직장인 분들이 어떻게 효율적으로, 그 다음에 나는 시간이 한 시간밖에 없는데 어떻게 하면 좀 효율적으로 애드센스로 고수익을 낼 수 있는지 그 비법과 루틴에 대해서 오늘 전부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꼭 시청해 주시고요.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직장인 분들의 가장 큰 문제는 뭐죠? 아무래도 시간일 겁니다. 사실 저희가 정해진 시간을 명확하게 파악을 하고 있으면은 어떠한 것들도 그 시간에 맞춰서 움직이면 돼요. 근데 대부분 직장인분들이 이 부업에 실패하는 이유는 뭔지 아세요? 내가 가진 시간을 모르신 상태로 자꾸 양만 때려 넣기 위해서 저는 어느 정도 실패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일단 직장인분들이 성공하시려면 첫 번째, 내가 가용 가능한 시간을 파악하셔야 돼요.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이제 직장을 다니시게 될 건데, 내가 사용 가능한 시간이 어쩔 때는 한 시간이고 어쩔 때는 두 시간이고 어쩔 때는 세 시간이다. 이런 식으로 불규칙하잖아요. 그러면 우선은 제일 낮은 시간을 투자할 수 있는 시간을 여러분들 가용 시간으로 잡으셔야 됩니다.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세 가지 시간 중에서 한 시간을 우선 여러분들이 가용 시간이다 라고 생각을 해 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여기서 더 중요한 거는 그 한 시간에 맞춰서 그 한 시간에서 할 수 있는 것만 하세요. 여러분들은 자꾸 한 시간 이용 가능하시면서 오늘 글 이백 개 적어야지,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 구십 퍼센트 확률로 실패합니다. 그래서 우선 가장 중요한 직장인분들이라면 가용 시간을 먼저 파악하자. 이게 첫 번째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러분 두 번째, 직장인들이 그렇다면은 이 정해진 시간을 어떻게 우리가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지 이 루틴을 제가 오늘 여기서 바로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가 애드센스를 할 때는 여러분 딱 세 가지만 아시면 돼요. 다 필요 없고요. 딱 세 가지만 아시면 됩니다. 자, 첫 번째 키워드, 두 번째 그 키워드에 맞춰서 글 적는 거, 즉 포스팅, 세 번째 유입이에요. 저희는 이거 세 개만 있으면은 애드센스로 돈 버는 거 쉽습니다. 그러면은 이 세 가지 중에서 우리가 정해져 있는 시간 내에서 어디에 얼만큼 에너지를 써야 되는지 요것만 파악을 하면 돼요. 이 세 가지 중에서 글 쓰는 게 중요할까요? 아니면 키워드를 찾는 게 중요할까요? 아니면 유입하는 게 중요할까요? 한번 영상을 멈추시고 고민을 먼저 한번 해보세요. 아마 높은 확률로 여러분들은 글쓰기를 생각하셨을 겁니다. 근데 여러분, 제가 영상 초반에서도 예전부터 제가 한결같이 얘기해왔던 게 뭐죠? 트래픽이에요. 즉 저희는 유입의 우선순위를 가장 많이 둬야 됩니다. 여러분들이 만약에 한 시간밖에 투자를 할 수 없잖아요. 그러면은 삼십 분 동안 유입을 하시고요. 키워드를 한 이십 분 정도, 글 쓰는 건 십 분 정도면 충분해요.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오늘 두 시간밖에 투자를 못한다 그러면 한 시간 반 정도를 유입을 하시고요. 또 똑같이 키워드 찾는 거는 이십 분, 글 쓰는 건 십 분으로 맞춰주세요. 여기에 이제 딱딱딱 어느 정도의 여러분들한테 맞는 시간을 여러분들이 스스로 찾아야 되겠지만은 어쨌든 유입에 가장 많은 에너지를 써주셔야 됩니다.
글 좀 많이 적지 마세요. 글은 하나로도 충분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내가 직장인이고 내가 진짜 가용한 시간이 이제 파악이 됐으면은 우선순위를 유입, 그 다음에 키워드, 그 다음 포스팅 이런 식으로 순서를 정하셔서 여러분들이 가용 시간을 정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여러분 꿀팁을 하나 드릴게요. 여러분들이 오늘 키워드 찾고 글 적고 유입하는 거 하루에 다 하려고 하면은 굉장히 어려워요. 거의 못할 겁니다. 저한테도 아마 그렇게 하라고 했었으면은 못했을 거예요. 자, 여기서 팁은 월요일 있죠? 혹은 여러분들 그 전 주말에 키워드를 이번 주에 할 거를 다 찾아 놔버리세요. 그래서 나는 화요일날 요 키워드, 수요일날 요 키워드, 목요일 요 키워드, 금요일 요 키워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키워드를 미리 쫙 찾아두고요. 그 날이 됐을 때는 글 적고 유입만 하면 돼요. 그러면 에너지가 분산이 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더 효율적으로 애드센스를 하실 수 있게 될 겁니다. 이거 꼭 기억하시고 오늘 당장 실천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러분 세 번째요. 이렇게 글 적고 키워드 찾고 유입을 했어요. 이렇게 하면 돈이 벌릴까요? 절대 안 벌릴 겁니다. 왠지 아세요? 분석의 과정이 빠졌기 때문이에요. 세 번째는 분석인데요. 여러분들이 월요일, 화요일, 수요일, 목요일, 금요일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애드센스를 하셨다라고 하면은 토요일 혹은 일요일 날 내가 애드센스를 했던 것들을 꼭 봐주셔야 돼요. 여러분들이 맨날 나는 에너지를 많이 쓰고 시간을 투자를 많이 하는데도 불구하고 수익이 안 나오는 이유는 분석을 안 해서 그런 거예요. 매번 안 되는 방향으로 하다 보니까 수익이 안 나오는 거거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토요일 날 많이 했었어요. 토요일은 내가 이번 주 평일 날 했던 것들을 다 데이터를 보면서 이게 돈이 되네? 어? 이건 돈이 안 되네? 이런 것들을 구분을 해줬습니다. 자, 여기서 팁은 돈이 안 됐던 것들은 여러분들 돈이 왜 안 됐는지를 보기보다도 얘네들은 잠시 내려두시고 돈이 된 게 왜 되는지를 봐주세요. 저는 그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돈이 안 되는 거를 자꾸 돈 되게 만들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물론 그렇게도 할 수 있어요. 근데 초보자분들, 여러분들 직장인분들은 시간이 많이 없잖아요. 그러니까 되는 거에 집중을 해주셔야 돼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돈 되는 키워드, 예를 들어서 근로장려금이라는 키워드를 찾았다. 그러면은 근로장려금이랑 관련돼 있는 다른 세부 키워드는 뭐가 있지? 그리고 얘랑 비슷한 뉘앙스를 가진 메인 키워드는 뭐가 있지? 혹은 내가 이 적어놨던 이 글을 가지고 이번에는 어디에 홍보를 하지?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확장만 하시면 돼요. 자, 그럼 여러분 상식적으로 잘 생각해 보세요. 내가 이번 주를 보내면서 얘가 돈이 되는 걸 찾았네? 그리고 그 다음 주에는 어떻게 해줘야겠어요? 이 돈이 됐던 거를 가지고 똑같이 확장만 해주면은 하는 만큼 돈이 되는 거예요. 어, 여러분 방금 박수 치셨죠? 맞아요. 그거 맞아요. 그거. 그래서 애드센스를 여러분들이 하실 때는 혹여나 여러분들이 다른 사업을 하실 때도 되는 걸 해야 돼요. 안 되는 거를 분석을 하는 것도 맞지만 일단은 우리가 정해져 있는 시간과 에너지가 있기 때문에 되는 걸 찾고 그 되는 거에 집중을 하자. 이렇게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오늘 내용 한번 쫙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. 빠르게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저희는 직장인이다.
그래서 많은 시간을 쓸 수 없다. 그리고 일단은 내가 먼저 얼만큼 쓸 수 있는지 현실적으로 메타인지를 해서 내가 쓸 수 있는 시간을 파악하자. 이게 첫 번째였고요. 두 번째는 키워드, 포스팅, 유입 세 가지가 애드센스의 전부다. 근데 여기서 유입에 가장 많은 에너지를 쓰고 그 다음 키워드, 그 다음 포스팅 순으로 나눠서 에너지와 시간을 분배를 하자. 그 다음에 세 번째, 그냥 적어놨던 것들을 그냥 바로 다음번에 똑같이 하는 게 아니라 분석을 하고 잘 안 된 것보다도 잘 된 게 왜 더 잘 됐는지를 보자. 그리고 그 다음 주에 우리가 키워드를 찾고 애드센스를 할 때 그거를 반영을 시키자 라고 오늘 정리를 드렸습니다. 여러분 이렇게까지 꼭 한번 해보시고요. 여러분들이 이제 성과가 이제 분명히 이제 나오실 거예요. 근데 이렇게 했는데도 성과가 좀 잘 안 나온다 라고 하면은 저희 아래 고정 댓글에 원데이 컨설팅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했던 내용들을 저한테 원데이 컨설팅 때 꼭 알려주세요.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이 보지 못했던, 그 다음에 앞으로 좀 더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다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아직 무료 강의 보지 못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서 무료 강의 시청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